지금 역사의 마지막 막이 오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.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. 이 계시는 교회로 흘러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. 재림은 비밀 이벤트가 아닙니다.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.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. 그날은 선택의 시간이 아니라 이미 선택한 것이 드러나는 시간. 하나의 키, 두 가지 결과. 손에 키를 들고 알곡은 곳간에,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. 회개의 열매 오늘 내 삶에 있습니까? 심판은 바깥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합니다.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. 심판은 예배당 안에 내 마음 먼저, 거기서부터 시작. 하나만 묻습니다. 예복 입었습니까? 혼인잔치의 비유를 보세요. 잔치 초대는 전적인 은혜였습니다. 단 예복 하나가 기준이었습니다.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쫓겨나죠. 혼인잔치의 합류 조건은 왕이 주신 예복, 우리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 말입니다. 통과의 표지는 내 의가 아니라 그분의 의. 그리스도의 의 필요하신 분, 그 고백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